주뀨입니다. 자, 오늘은 추운데 일단 KBL을 보러 왔고 수원 KT의 홈 경기장인 수원 KT 소닉붐 아레나에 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스노우 페스티벌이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제가 왔고요. 경기장이 이제 인공눈이 뿌려지는 KT 스포츠단이 KT 위즈 야구팀 같은 경우도 워터 페스티벌을 제일 먼저 해가지고 유행을 시켰는데 농구판에도 이제 KT 스포츠가 독을 풀었다. 이게 스노우 페스티벌이 오늘 공식 첫 이벤트 날이에요. 경기장 빠르게 들어가 볼게요. KT 소닉붐은 여기 밖에서 푸드트럭을 키오스크로 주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주문하기라면 이렇게 사 먹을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이제 제트 스테이션에 앉았고요. 여기가 이제 홈팀 응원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눈이 뿌려지는 자리이기도 해요. 이번에 이제 소닉붐이 새로 마스코트가 바뀌었더라고요. 바뀐 마스코트입니다. 자, KT 소닉붐은 이렇게 포토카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당 5,000원이고 랜덤 포토카드를 뽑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 소닉펍에서 이제 여기 있는 음료들을 구매하면 오늘의 컵의 선수에 담긴 음료를 줍니다. 오늘은 이제 문성곤 선수랑 문정현 선수입니다. 자, 1층 야외 컨테이너에 있는 팬샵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KT 소닉붐 키링 팔고 있고, 여기 이제 새로운 마스코트 Z 디자인이 들어간 티셔츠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마블 콜라보 제품들이랑 라임 프렌즈 제품들도 팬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KTS 야구 저지용 크리스마스 기념 유니폼입니다. 확실히 눈 내리는 듯한 디테일이 있는 유니폼이에요. KT 소닉붐 있는 AI 치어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웅장한 느낌이 달라지는 거죠, 이런 거 할 때마다.
배경이 달라지는.
아, 배경이 달라져요?
이런 게 열정적이에요.
아, 그래요?
네.
생성 누르면 되죠.
네.
오, 재생성도 돼요?
네.
한번 해봐야겠다. 이미지 재생성도 한번 해봐. 오, 별명이 헐크여서 헐크로 나오는구나. 하윤기 선수 헐크 AI 체크 많이 웃겨요.
KT 소리 질러! 멋진 성공을 기대합니다. 최선을 다해주는 지원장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늘에서 눈이 계속 내려와요, 진짜. 저는 이제 사이드여서 눈을 많이 안 맞는데 가운데 있는 분들은 눈을 진짜 많이 맞을 것 같아요. 맞다, 이제 하프타임 때는 이제 공격 수비가 바뀌잖아요. 자유투 방해 도구를 줍니다, 제트 스테이션에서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열심히 후반전에 응원해 볼게요. 오.
소닉붐 승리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홈팀 KT 소닉붐이 세 자릿수를 하면서 크게 이겼습니다. 전체적으로 KT가 압도적으로 잘했고 오늘 강성욱 선수의 패스가 정말 눈이 부시더라고요. 오늘 이제 힉스 선수가 개인 커리어 하이 39점, 그리고 올 시즌 KBL 최다 득점이더라고요. 한 선수. 시원한 덩크와 함께 힉스 선수의 최다 득점도 봤다. 이벤트가 많았고 그 제트 스테이션 자리에서는 이제 눈도 맞으면서 뭐 응원하고 자유투 방해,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트 스테이션 자리는 치어리더 분들도 구경하고 응원도 할 수 있으니까 확실히 다른 농구팀과 다른 패러다임을 제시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응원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